안녕하세요. 오늘은 Aime Leon Dore 이제 1주차가 시작이 돼서 2024 첫 SS가 시작이 됐는데 저는 사실 거의 안 샀어요. 모자만 3개를 사고 나머지는 제가 구매하려고 생각했었던 것들이 가격이 너무 비싸고 생각보다 별로였던 제품들도 있고 그래서, 그리고 지출이 워낙에 요즘에 크다 보니까 지난번에 팔라스에서 거의 200만원어치를 구입을 하고 최근에도 이렇게 브레드에도 당첨이 되고 키스에서도 가젤이랑 삼바가 사고 싶은 게 있어서 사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지출이 너무 커서 더 신중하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왜 그렇게 선택을 했는지, Aimé Leon Dore 이번에 제가 워낙 팬이니까 뭐라도 하나 그냥 구입을 해야 되지 않을까, 보여주기 위해서라도. 근데 정말 구입할 게 이번 주 차에는 없었어요. 근데 이제 룩북에서 봤을 때는 되게 마음에 드는 게 많았는데 이번 주차에 나왔던 것들은 약간 실망이 되는 것도 있었고 가격이 너무 말도 안 되게 높은 것들이 있어서 그걸 다 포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시작하기 전에 팔라스에서도 이번에 이걸 구매를 했는데 이 베어 후드 후리스를 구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되게 귀엽더라고요. 지금 M 사이즈를 입었는데 이게 워낙 부하게 나온 제품이다 보니까 이 밑에 시보리도 아예 처음부터 나올 때부터 이렇게 쫀쫀하게 돼 있어서 이렇게 말려 들어가게 돼 있어서 좀 크롭한 기장으로 조금 작게 입어도 제가 176에 72kg 정도 되는데 보통 100에서 103, 105 정도 입거든요. 좀 여유 있게 입으면 105도 입고, 보통 팔라스는 후드를 라지, 그리고 좀 크게 나온 자켓들은 M 사이즈를 많이 입는데 요것도 M 사이즈를 사봤습니다. 근데 M 사이즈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조금 라지 사이즈도 괜찮은 것 같긴 한 게 여기 후드 길이가 약간 짧아서 여기 정수리에 조금 닿는 느낌이 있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입는데 크게 못 입을 정도는 아니고 지금 되게 귀엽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제가 산 것들 간략하게 말씀을 드려보면, 지난번에 팔라스 가서 이제 한글판 varsity 자켓이랑 exclusive로 나온 제품들, 모자 그런 것들을 구입을 했고, 그리고 키스에서 삼바랑 가젤이 나왔는데 두 개 다 구입을 했는데 삼바는 아직 도착을 안 했고 둘 다 굉장히 클린하게 나온 것 같아서 여기 삼선 부분이 스웨이드로 나왔는데 이게 완전한 흰색은 아니고 회색도 아닌 굉장히 밝은 회색으로 나와서 거의 흰색 톤에 가깝게 여기 앞코도 스웨이드고 그리고 이 고무창이랑 이 녹색 포인트랑 이런 것들이 되게 깔끔하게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구매할 만한 것 같고, 여기 뒤에 키스라고 써있고, 지금도 공홈에 물량을 많이 뽑았는지 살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거의 전 사이즈 살 수 있으니까 사고 싶으신 분들은 사도 괜찮을 것 같아요. 가격이 한 16만원 돈에서 배송료 17,000원 이 정도 해서 한 18만원 안으로 이제 한국까지 배송이 오니까 키스에서 바로 직구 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 그리고 요거는 나이키 공홈에서도 아직 좀 팔고 있고, 한동안 전 사이즈가 살아 있었는데 발렌타인데이 덩크죠. 근데 이게 제가 받아보니까 진짜 잘 나온 것 같아요. 옛날에 나왔으면 엄청 인기 있었을 그런 컬러인데, 그 아키오 핑크 색상이 엄청 지금도 비싸고 인기가 있잖아요. 근데 이게 그냥 핑크가 아니라 좀 뭐랄까 약간 체리색 같기도 하고 조금 혼합 색상인 스웨이드라서 되게 고급스럽고 약간 SB 덩크 느낌이 나기도 해요. 그래서 지금 이게 크림에서 정가 2하고 11만원에서 12만원대면 구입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제 사이즈도 사고 이제 여자 사이즈도 사놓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 끈이 조금 얇은 나일론 끈이라서 마음에 안 들 수도 있는데 이것도 나쁘진 않고 약간 발렌타인데이 선물에 포장 느낌으로, 포장 리본 느낌으로 나일론으로 나온 것 같은데, 이 끈만 조금 딴 걸로 바꿔도 더 괜찮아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지금 가격이 너무 싸서 덩크가 요즘 인기가 없으니까 그런 건데, 근데 그런 거랑 상관없이 이 신발 자체로 그냥 색감이랑 너무 예쁘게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여자분들. 그래서 아직까지 11만원대, 12만원대에 구입을 할 수 있으니까 구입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브레드는 역시 말이 필요 없이 모두가 다 좋아하긴 하는데, 이제 호불호가 갈리는 게 예전에는 스웨이드였는데 이건 OG가 아니다, 가죽으로 나와서 좀 더 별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저도 처음에 사진을 보고서는 이 가죽이 조금 번들번들한 인조가죽 느낌이 확 나는 그런 가죽인가 싶어서 좀 별로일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을 했는데, 받아보니까 가죽이 쭈구리 가죽인데 그렇게 번들거리지 않고 적당한 광택감에 좀 이렇게 쿠션감이 있는 좀 두꺼운 쭈구리 가죽 같은 그런 느낌이라서, 조던4가 원래 그렇긴 그렇지만 약간 미세한 차이들이 있긴 있거든요. 근데 굉장히 가죽이 느낌 좋은, 오래 신었을 때 또 탄탄하게 좀 헐어도 느낌이 좋을 그런 가죽으로 나온 것 같다. 그래서 이것도 지금 아직까지도 저평가되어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직은 30만원 밑인데 지금 26만 9천원에서 30만원 밑이니까 아직 그렇게 비싸진 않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가격이 더 올라가기 전에 구입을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Aimé Leon Dore 한번 제품 하나하나씩 살펴보는데, 제가 얼리 액세스를 이번에도 받았죠. 근데 받았는데도 얼리 액세스 하루 기간 동안에 아무것도 구입을 못했어요. 결국은 모자만 몇 개, 정발매 시간에 모자만 몇 개 사고 끝났습니다. 네, 한번 보실게요. 자, 이제 처음부터 한번 볼 텐데, 이 자켓도 조금 기대가 되긴 했는데 가격이 364만원? 와, 이거는 너무 가격이 높아서 요즘에 지출이 컸기 때문에 한 100만원 후반대 이랬어도 사실 좀 고민했을까 말까인데, 이 앞부분에 흰색 가죽으로 이렇게 꼬아놓은 부분이 조금 디테일이 많이 들어가서 그래서 비싼 것 같은데, 그래도 가격이 진짜 너무 비쌉니다. 근데 이게 제일 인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 메인이기도 했고, 이게 M 사이즈 정도가 23.75 인치면은 적당한 가슴 사이즈인 것 같거든요. 가슴이 한 60cm 정도. 근데 364만원은 진짜 너무 센 것 같아요. 관세 같은 게 포함이 돼서 미국에서보다 가격이 더 붙어서 그렇긴 할 텐데 그래도 좀 비쌉니다. 지금 이 스웨터도 80만원 좀 비싸고, 이 베이지색 가죽 자켓은 아까 그 검정색이랑 똑같은 건데 좀 인기가 덜한 것 같아요. 전 사이즈가 지금 남아있고, 이게 아무래도 검정색이 좀 포스 있기도 하고 검흰이 딱 Aimé Leon Dore 글자가 좀 두드러지게 보여서 그래서 좀 더 인기가 있는 거 아닐까 싶고, 이것도 제가 사고 싶었던 건데 반팔인데 지금 레더로 돼 있는데, 레더에서도 지금 흰색, 크림색 가죽은 약간 크로커다일 패턴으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악어 가죽처럼 돼 있는데 이런 게 반팔 중에 이렇게 나오는 제품이 없으니까 어느 브랜드에서도 사실 유니크하고 가격 신경 안 쓰는 사람들한테는 충분히 이 90만원대의 가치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500 몇십 달러인 것 같은데 이게 관세, 부가세 붙고 하니까 90만원 정도인데 지금 저는 못 사겠고, 근데 원래 이게 한 5, 60만원만 돼도 한번 사볼 생각이 있긴 했거든요. 근데 96만원? 그래서 약간 포기를 했고, 근데 진짜 두고두고 오래 입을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가죽이니까. 29인치가 73cm 정도. 그러니까 라지가 맞을 것 같아요. 총기장이 73cm. 와, 이거 3천만원짜리 롤렉스 빈티지 제품 같은데 이거는 in-store only라서 샵에서만 오프라인으로 구매를 가능한 것 같아요. 이 제품도 괜찮긴 한데 와, 가격이 63만 8천원? 앞부분이 저렇게 갈라지지 않은 전에 나왔던 로퍼가 더 저는 예쁜 것 같은데 그것도 이렇게 비싸진 않았거든요. 한 40만원대 했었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약간 포멀 웨어는 클래식 의류들은 Aimé Leon Dore가 약간 가성비가 떨어지는 것 같긴 해요. 디자인 값이긴 한데 이 가격대면 알든이나 크로켓 앤 존슨에서 세일 안 하고도 저 정도 가격에 좋은 제품을 구매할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아쉽긴 하고, 이것도 클래식 웨어 같은 경우에 이런 수트는 이 가격이면 사실 비스포크로 원단을 좀 더 고급스러운 원단으로 맞출 수가 있거든요. 이게 안 고급스럽다는 게 아니라 이런 좀 독특한 부클레 재질, 이런 독특한 원단은 잘못 입으면 약간 할아버지 옷 느낌 날 수도 있고, 멋있게 이제 멋부리고 입을 수는 있어도 오래 입기에 조금 아쉬울 수가 있는데 저 가격이면은 원단을 울 재질로 골라서 맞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빈티지 시계들 이쁘긴 한데 어차피 온라인으로 살 수도 없고, 이것도 괜찮긴 한데 가격이 좀 세네요. 이런 페이즐리 무늬는 좀 너무 환공포증 일어날 것 같고, 이런 모자들이 예쁜데 모자들은 늘 항상 예뻐왔으니까. 근데 모자들이 다 비슷한 것 같아도 이번에는 Aimé Leon Dore를 노란색 자수로 넣어가지고 그게 포인트가 돼서 이번에 나온 제품들도 다 괜찮은 것 같아요. 특히 이런 제품, 이런 게 은근히 노란색 글자랑 주황색 뉴욕 메츠 색상이랑 크림색, 네이비색 이런 게 색상이 조금 다양하게 들어가서 뭔가 예전의 모자보다 조금 더 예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노란색으로 자수가 돼 있죠.
깔끔하면서도 이런 포인트가 조금씩 다르게 들어가 있어서 새로 나올 때마다 한두 개씩은 꼭 사게 되는 것 같아요. 이것도 녹색에 노란색도 괜찮죠. 아, 그리고 이 스웨이드 자켓, 초어 자켓을 제가 되게 기대했는데 요 사진으로 봤을 때, 이 룩북 사진으로 봤을 때는 진짜 예쁘거든요. 근데 이게 요런 자세히 찍은 클로즈업 사진을 보니까 스웨이드 재질이 나쁜 것까지는 아닌데 이 스티치 박음질이나 스웨이드 재질이 드레이크스에서 나온 초어 자켓이 가장 인기가 많은 제품이거든요. 근데 그 제품보다는 못한 것 같아서 이 가격이면 120 몇만 원이면 차라리 드레이크스 스웨이드 초어 자켓을 중고로 사든지 하는 게 낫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드레이크스 스웨이드. 그러니까 이제 정가는 국내 수입되는 정가는 한 220만 원 되는 것도 있고 한데 이게 예전에 한 120, 130대부터 150, 160 점점 가격이 올라오다가 지금은 200만 원이 넘어갔거든요. 근데 워낙 인기가 있어서, 근데 퀄리티도 조금씩 더 업그레이드 된 게 있고, 근데 색상이랑 자세히 보시면 이 스티치가 진짜 예뻐요. 진짜 곱게 스티치가, 이 주머니 퀄리티도 보면은, 그리고 Italian 스웨이드잖아요. Made in Italy고, 그러니까 made in China인 어디 스웨이드 제품인지도 모르는, 어떤 원단인지도 모르는 Aimé Leon Dore 초어 자켓보다 차라리 돈을 조금 더 주거나 아니면 중고로 드레이크스 스웨이드 초어 자켓을 사는 게 낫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드레이크스 자켓이 워낙에 인기가 많아서 지금 웬만한 유명한 분들이나 뭐 패션 좀 관심 있다는 분들은 이 제품은 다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36이 한 98 정도 되고 38 사이즈가 제 사이즈 정도 되는데 100에서 103 정도? 이렇게 안에 blanket 안감이 있는 제품은 원래 더 비싸게 출시됐어요. 이게 200 몇십만 원, 240만 원인가 출시됐는데 이것도 이런 중고 제품 구입하면 150만 원 지금? 그것보다 더 싸게 팔기도 하거든요. 근데 Aimé Leon Dore가 워낙에 made in China로 만들어도 어디서 공수를 해오는지 원단이나 아니면 그 중국 공장의 퀄리티가 꽤 괜찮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까지 선입견을 갖고 있진 않아요. Aimé Leon Dore가 made in China 제품이라고 하더라도 어떻게 그렇게 공장 관리를 하는지 제품이 너무 잘 나오니까 괜찮게 생각은 하는데, 근데 드레이크스는 워낙에 퀄리티로 유명한 영국 브랜드고 지금 이런 룩북도 보면은 색감이든 가죽 재질이든 스티치든 완벽하거든요, 거의. 그래서 이렇게 완벽한 대체제가 있기 때문에 Aimé Leon Dore를 굳이 살 필요는 없는 것 같다. 그러니까 저도 약간 여유가 있었으면은 별 생각 없이 와, 이거 색깔도 예쁘고 스웨이드고 Aimé Leon Dore 거네, 와 이거는 사야겠다 하고 그냥 질렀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120 정도면. 근데 약간 요즘에 지출이 많다 보니까 정신 차리고 이게 정말 맞는 소비인가 한번 생각해 봤더니, 그래 지금 막 출시돼서 예뻐 보일 뿐이지 굳이 디자인으로나 퀄리티로나 따져봤을 때 막 독특한 디자인이 들어가 있는 것도 아니고 드레이크스가 더 클래식하면서 더 퀄리티가 좋다면 굳이 저걸 살 필요 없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 지금 보면 그 초어 자켓 말고도 이런 고급 이탈리안 스웨이드로 된 A2 자켓, 이것도 진짜 예쁘거든요. 초어 자켓보다 더 짧아서 키가 약간 작거나 아니면 약간 크롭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것도 역시 스티치가 너무 예쁘죠. 주머니랑 어깨 부분이랑 이런 밝은색 스티치가 들어간 게 퀄리티가 엄청 좋아 보여서 아무튼 드레이크스를 구입하는 게 더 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런 짙은 갈색 드레이크스 초어 자켓도 있는데 이거 사시면 안 되고, 제 생각에는 이런 밝은 갈색 rust 색상 이 갈색 제품을 사야 됩니다. 지금 Aimé Leon Dore도 색상은 진짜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원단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자세히 보면은 어떤 기모감이라든지 스웨이드 퀄리티가 드레이크스가 조금은 더 나은 것 같고, 만듦새도 드레이크스가 더 안 좋을 수가 없죠. 거의 최고의 퀄리티니까. 그래서 아쉽게 이거는 진짜 고민하다가 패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라리 이런 블루 컬러가 나는 돈 상관없이 조금 독특한 거 입고 싶다 하면은 드레이크스에서 나오는 제품은 아니니까 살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저는 드레이크스 rust 색상을 구입을 하고 싶어요. 그리고 뭐 체크 셔츠나 이런 플리스 같은 경우에는 너무 무난하고, 990 V6 베이지색 저것도 나왔는데 베이지 올리브인 것 같은데 V6가 그렇게 땡기지 않고, 이 티셔츠도 괜찮긴 한데 가격이 13만? 요건 조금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즘에 가격이 Aimé Leon Dore가 전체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너무 올라가지고 좀 그 돈씨 생각나는 그런 게 많습니다. 근데 모자는 차이 나봤자 한 2, 3만원 차이니까 예쁜 게 있으면 꼭 하나씩 구입은 하고 싶더라고요. 이 모자도 뭐 특별할 건 없는데 저 필기체 M의 로고가 bicycle leather 자켓이나 좀 멋있는 제품에 저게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이 모자 하나 있으면은 검정색 옷들이랑 좀 맞춰 입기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녹색에 빨간색 이것도 좀 독특하니 예쁘고, 그리고 제일 고민이 되는 게 이 workwear 자켓. 이 자켓이 지난 시즌에도 있었거든요. 색깔만 좀 다르게 나왔는데 완전히 같은 건지 아니면 조금 뭐 품이나 어떤 치수를 조정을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보기에는 거의 똑같은 것 같아요. 디테일이나 워싱이 살짝 다른 것 같기도 하고 워싱이 좀 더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색상도 괜찮긴 한데 저는 검정색이 살까 말까 고민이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검정색 workwear 자켓은 딱 봤을 때 Aimé Leon Dore 자켓처럼 보이지는 않고 그냥 흔한 자켓처럼 보이는데 약간 숏한 기장감에 요즘 workwear가 조금 유행이기도 하고 요것도 괜찮긴 한데 이 가격이면 수트 전문 브랜드에서 차라리 비스포크를 하는 게 나을 수도 있다, 그런 생각이 들고, 그러니까 자기가 취향이 잘 모르고 그냥 만들어진 예쁜 옷을 입고 싶다 하는 사람들은 돈 신경 안 쓰고 저런 거를 그냥 질러서 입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메쉬 티도 괜찮긴 한데 이것도 괜찮긴 한데 활용도가 조금 떨어질 것 같긴 해요. 가격도 괜찮고 디자인도 나쁘지 않은데 그런다고 막 엄청 예쁘다 이런 건 아니고, 저는 이 주황색도 땡기더라고요. 워낙에 이렇게 강렬한 색상이 많이 없다 보니까 이런 거 하나만 딱 입어줘도 그냥 검정색 반바지나 워싱된 흑청에다가 벙거지에 저거 한 장만 입어줘도 딱 포인트가 될 것 같아서 괜찮을 것 같긴 한데, 근데 디자인이 엄청나게 끌리진 않습니다. 와, 까르띠에 시계 이것도 예쁘긴 예쁘네요. 근데 이런 빈티지를 모으기 위해서 저 돈을 태울 정도로 그 정도의 능력이 안 되기 때문에 이런 거는 패스하고, 요 소재가 궁금하고 예쁜 것 같긴 하더라고요. 이게 스웨이드 레더인데 가죽인데 표면을 약간 데님처럼 프린팅을 한 것 같은데 독특해서 하나 사고 싶긴 해요. 이런 줄무늬 반팔티나 이런 니트 조끼는 너무 조잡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 실 색상도 그렇고 너무 현란하게 들어가 있어서 저는 이런 거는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코튼에 폴리에스터가 섞였는데 이 가격이면 좀 너무 비싼 것 같기도 하고, 이 제품도 색감이나 톤은 괜찮은데 Aimé Leon Dore 자수 들어가 있는 것도 좋고, 크림색, 크림 베이지 색상에 녹색 들어간 것도 참 좋은데 저게 마음에 별로 안 들어요. US 달러 currency 제품이라고 써 있는데, 그러니까 통화, 미국 달러라고 써 있는 거잖아요. 저게 무슨 의미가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것도 무난하니 괜찮은 것 같아요. 크림색에 블랙, 필기체 로고만 딱 들어가 있는. 네, 그런 심플한 제품 치고는 가격이 좀 세네요. 이제 기본 가격이 너무 오른 것 같아요. 이런 것도 색감 예쁘긴 한데 자수로 돼 있는 것도 예쁘긴 한데 이런 제품들이 많이 있어서 저게 특별히 막 엄청 멋있다라는 생각은 안 드네요. 그러니까 제가 갖고 있는 것도 이제 많다 보니까 겹치는 게 많아서 사기가 힘든 제품들도 많고, 이런 퀼트 제품은 나오자마자 다 솔드 아웃이 됐나 봐요. 근데 이걸 어디다 쓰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수공예품이라 그런지 가격이 엄청나게 비쌉니다. 84만원. 이제 한번 다 봤네요. 액세서리까지 전부 다 봤고, 그러니까 일반 이런 티셔츠, 플리스, 맨투맨 이런 것들은 사실 별로 예쁘게 나온 게 없는 것 같고, 이번 주차는 이런 바지 제품들도 사실 할인할 때 사거나 다른 브랜드 제품으로 충분히 대체가 되는 게 많아서 뭔가 퀄리티적으로 진짜 예쁘거나 Aimé Leon Dore만의 독특한 디자인이 있거나 둘 중에 하나여야 되는데, 지금 이 메쉬 티셔츠가 그나마 그런 면에서 Aimé Leon Dore게 확실하고 디자인이 좀 확실하니까 가격도 적당하고 이런 게 하나쯤 살만한데, 이미 갖고 있는 것들이 조금 있고 해서 저 디자인이 엄청 예뻤으면 무조건 샀을 텐데 일단 보류하겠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Aimé Leon Dore만의 독특한 디자인이 아니더라도 그냥 오랫동안 잘 입을 수 있는 거, 이런 모자나 이런 게 나중에 또 살려고 하면 은근히 찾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나왔을 때는 귀한 걸 모르다가 좀 심플하니까, 근데 나중에 이제 품절이 되고 나면 찾게 되는 그런 모자나 이제 기본 제품들이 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봤는데 이번에는 제가 참고 참아서 못 샀지만 다음 주차나 이제 다음 발매 때부터는 그래도 살 게 조금씩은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첫 발매 때 너무 가죽 제품 큰 비싼 제품들이 많이 나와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가격이면 다른 걸 사겠다 해서 못 산 것들이 많았지만 이 다음번에는 한번 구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